여러분 안녕하세요. 꽃은 내 친구입니다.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조금 낫지요. 그러니까 이 애들이 꽃을 좀 활짝 피워줍니다. 임파첸스 이렇게 좀 열어주네요, 꽃을. 마타피아도 이제야 이렇게 꽃을 보여줍니다. 너무 더우니까 이것들도 우리 집은 꽃을 안 피우고 이렇게 키만 크더라고요. 그래도 참 싱싱합니다. 이렇게 싱싱하면서 키만 크고 올라가더니 이제야 꽃을 이렇게 보여줍니다. 여기도 애보 올라왔어요. 이렇게 가지가 나가지고 한 나무거든요. 가지가 나가지고 이렇게 꽃을 이렇게 보여줍니다. 한 나무입니다. 이렇게 외목대입니다. 키는 많이 올라갔어요. 큽니다. 이것도 너무 더우니까 좀 주춤하더니 이렇게 꽃을 이리 이제 피워줄란가 봅니다. 이것도 너무 더우니까 이렇게 씁니다. 나무가 너무 힘들어 하더니 이제야 조금 낫네요. 이렇게 이런 애들은 여전히 이렇게 많이 피워주고 있습니다. 참 이게 예쁩니다. 이렇게 세상에 이렇게 싱싱하면서 물을 참 좋아하네요. 물을 안 떨어놓고 물을 주니까 이렇게 싱싱하게 잘 자랍니다. 물을 좋아하네요. 일일초도 참 예쁘지요. 흰색도 참 예쁘네요. 흰색이 가운데 이렇습니다. 가운데 빨갛게 이렇게 특이하게 생기네요. 흰색은. 오늘은 살만합니다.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오늘은 좀 살만합니다. 비도 칠칠 뿌려주고 여러분, 내일 금요일날 늘솜꽃집 호접꽃 전용 내일 방송입니다. 카틀레야 종류하고 호접하고 다른 꽃은 없어요. 꽃은 없고 호접하고 카틀레야하고 그런 종류만 올라가는데 완전히 내일 호접 전용 <laughs> 방송입니다. 구경 많이 오세요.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이렇게 아이고 예쁩니다. 이것도 거의 다 죽어갑니다. 이것만 이렇게 있네요. 임파첸스. 이렇게 꽃들이 이 달리아는 아이고 내 죽겠다 하고 있습니다. 내가 뜨거워서 못 살겠다 하고 있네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이고 이래 내가 죽겠다 이라고 있습니다. 미니 삼립국화 너무 예쁘지요. 이렇게 예쁩니다. 이것도 꽃 피고 진 거 또 잘라주면은 또 새순이 나서 이렇게 또 꽃이 피고 예쁩니다. 월동도 잘 되지요. 꽃도 예쁜 꽃을 피워주지요. 참 좋습니다. 새끼를 쳐서 이런 데도 이렇게 막 나옵니다. 이거 키 큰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. 또 갑자기 베고니아. 키 큰 베고니아거든요. 이래가지고 꽃을 보여줍니다. 꽃 있는 채를 삽목을 했거든요. 참 삽목이 잘 됩니다. 이게. 이래가지고 꽃을 보여줍니다. 이거는 꽃 있는 거를 삽목했고 이거는 꽃 없는 거를 삽목했거든요. 꽃 없는 거는 꽃이 없습니다. 그런데 꽃 있는 거 이거는 이렇게 꽃이 그대로 피고 있습니다. 뿌리를 내렸나 봅니다. 이거는 삽목이 참 잘 돼요. 아, 세상에 아메리카 블루가 아침에 찍으니까 이렇게 예쁩니다. 와, 꽃을 이렇게 많이 피워주는데 오후 되면은 싹 없어지거든요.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거든 매일요.
오늘은 좀 아침 일찍 찍습니다. 아이고 예쁩니다. 이렇게 이리 예쁜 걸 못 찍습니다. 매일 오후에 찍으니까 꽃들이 오후에 또 피는 게 있고 이러니까 맨날 오전에는 못 찍고 오후에 찍거든요. 그래서 이렇습니다. 아이고 예뻐라. 이거 보세요. 너무 예쁩니다. 내가 이거를 전에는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. 그런데 <laughs> 내가 키우고 보니까 이렇게 예쁩니다. 아, 내가 키우니까 너무 예쁘네요. 아이고 참 예쁩니다. 예뻐라 예뻐라. 꽃 많이 피워주라. 아유 예쁜 내 친구들. 이거는 뻐국나리입니다. 뻐국나리. 꽃은 아직 없습니다. 이거는 이름 또 잊어버렸습니다. 아, 이름이 요즘은 자꾸 생각이 안 나네요. 용담입니다. 용담. 이거는 용담입니다. 이거는 친구가 산에서 재채해가는 용담입니다. 루엘리아는 아침철에 이렇게 많이 핍니다. 아, 많이 핍니다. 이렇게 이렇게. 오후 되면은 다 떨어지니까요. 아, 이렇게 많이 핍니다. 아, 이래가지고 바람이 부니까 한들한들 춤을 춰가면서 이렇게 예쁜 짓을 하고 있는데요. 오후 되면은 싹 떨어집니다. 이보세요. 아이고 예뻐라 예뻐라. 보라로 피면서 참 예쁩니다. 아이고 이것도 이렇게 예쁜데 씨를 받으려니까 씨앗이 안 생기 안 됩니다. 아이고 예쁩니다. 노란 거는 노란 것대로 예쁘고, 이렇게 가면은 이거 좀 보세요. 이렇게 노란 것도 피고 흰 것도 피고 <laughs> 빨간 것도 피고, 아이고 참 이렇게 예쁜데 이거는 분홍입니다. 또 지 마음대로 가지각색으로 핍니다.
자기 피고 싶은 대로, 이 애들이 피고 싶은 대로. 아유, 참 예쁩니다. 예뻐. 이렇게 예쁩니다. 저게 큰 달리아는 비가 오니까 무거워가지고 톡 부지러졌습니다. <laughs> 톡 부지러졌습니다. 이렇게 땅에 이렇게. 참 이게 저는 이게 너무 신기하고 좋습니다. 멜란포디움 이렇게 풍성합니다. 꽃 하나 피면은 거기서 또 가지가 나거든요. 가지가 나가지고 또 피면은 또 거기서 또 가지가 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풍성해집니다. 여기는 다 갭 죄송하거든요. 그런데 갭이 없습니다. 작년에 여기 제가 갭을 갖다가 씨앗을 많이 뿌려놨거든요. 여기서 나가지고. 그랬는데 갭꽃이 없네요. 제가 여기다가 황호접을 잘라가지고 삽목을 많이 했거든요. 꽃 있는 거를 있는 자체를 삽목했습니다. 그런데 삽목이 될지는 몰라도 이렇게 많이 해놨습니다. 이것도 종이꽃도 너무 키가 크고 늘어져서 싹둑싹둑 다 했습니다. 아유, 오늘 아침에는 너무너무 시원하고 좋네요. 어제 비 왔다고 그런가 봅니다. 개미들이 단내가 나는지 이렇게 올라갑니다. 와, 큰 백일홍 이렇게 예쁩니다. 이렇게 넘어가서 묵혀놨습니다. 밀감나무에다가 묵혀놨습니다. 이거는 목백일홍은 이렇게 꽃대를 많이 올리네요. 딱 이거 좀 보세요. 꽃대 올리는 거. 나무도 많이 컸습니다. 아이고, 많이 올립니다. 이렇게 키도 커지고 꽃 피면 예쁘겠지요. 또 꽃 피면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렇게 봉숭아도 예쁘고 이렇게 한 나무에서 투톤도 피고 빨간 것도 피고 노란 핑크도 피고 참 저는 씨 안 받습니다. 여기서 이래가지고 지절로 떨어집니다. 그래 자연 발화합니다. 저는 자연 발화하는 게 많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여러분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